자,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은 기계공작법의 우리 소성가공 내용은 했지. 소성가공 연습문제. 자, 1번 보겠습니다. 페이지로는 뭐 페이지 217쪽이 되겠습니다. 217쪽. 자, 페이지는 플러스 마이너스 2페이지, 5페이지로 할까? 뭐 그 정도는 좀 왔다 갔다 돼요. 자, 1번. 강판에 열을 가하고 금속의 전성과 연성, 전연성을 이용하여 롤러 사이를 통과. 롤이 이렇게 생긴 게 롤이지. 그럼 이렇게 그리면 얘는 뭐야? 압연하고 되는 거지. 압연. 자, 2번. 구부림에 의한 균열을 방지하기 위하여 판재의 압연 방향과 구부린 선은 어떠한 방향으로 하는가? 자, 판재 압연 방향 하니까 우리 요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예전에는 시험 문제가 전부 요로 가는 요 방향성만 봤었어. 근데 요즘 소성에서 구부리는 거를 보잖아. 그래서 이쪽으로 X, 그 다음 여기로 올라가는 거 Y, 그 다음 안으로 들어가는 거 두께 T, Z 해가지고 우리 변형률로 따진 게 있었지. 자, 근데 여기서는 이제 구부리겠다 하는 겁니다. 그럼 구부리면 압연을 하면은 압연 방향이 생겨. 그래서 우리는 이쪽으로 구부립니다. 그럼 0도야. 근데 0도 답이 있어 없어? 없죠. 그래서 거기서 한 번 구부릴 때 요거 90도, 요걸 0도로 보는 사람도 있고 요거를 90도로 보는 사람도 있습니다. 근데 공작에서는 우리 소성에서 이쪽 방향으로 같이 압연 방향으로 같이 구부린다. 얘를 우리는 압연 방향과 0도지. 0도로 나가는 거예요. 앞에서 내용에서 얘기했어요. 이게 0도. 그 다음 압연 방향과 90도로 나가는 요 각도를 90도로 놓겠다. 공작에서 이렇게 하지. 공작에서. 자, 그러면은 압연 방향과 구부린 선은 어느 방향으로 하냐? 90도로 꺾어야 됩니다. 90도로. 그래서 옆에 해설 한 번 구부릴 때는 몇 도? 90도. 근데 90도 보기가 없어. 그럼 어떡하냐? 아, 이건 두 번 구부릴 때구나. 이렇게 보시면 돼. 그럼 두 번 구부리려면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서 한 번 구부리고, 아, 여기서 한 번 구부려서 90도 됐어. 그럼 한 번 구부리면 0도 쪽으로 구부리면 딱딱 깨져. 깨지면 돼, 안 돼? 안 되겠지. 그래서 우리는 몇 도로 구부립니까? 45도로 이렇게 구부린다. 하고 나오면 이쪽에서도 45도, 저쪽에서도 45도 하니까 관계가 없지. 그래서 몇 도? 45도. 그래서 옆에 해설 한 번 구부릴 때는 90도, 두 번 구부릴 때는 45도다. 3번 프레스 가공 중 전단 가공에 속하지 않는 것은 blanking 하면은 우리 blanking 자, blanking 하면 우리 뭐 생각해야 돼? 펀칭. 그쵸? 펀칭은 뚫어서 뭐 하는 거? 남은 거 쓰는 거. Blanking은 뚫어서 뚫은 거 쓰는 거. 그 다음 shearing. Shearing을 우리 뭐라고 그래? Shearing 하면 얘 뭐라고 그러냐? 전단이라고 하는 거지. 그래서 shearing 하면 전단. Notching. Notching은 요렇게 파내는 거. 요거를 notching이다. 그럼 spinning은 뭡니까? Spinning은 성형 가공이지. 성형 가공. 자, spinning은 뭐야? 그러면 deep drawing으로 나온 밥주벌 같은 거를 선반에다가 물려. 선반에다 물려서 이게 회전해. 그럼 회전하면 심압대 쪽에서 이렇게 생긴 거 눌러서 모양을 올록볼록하게 만드는 거. 이런 걸 우리 뭐라고 그래? Spinning이다. 그래서 뒤에 절삭 가서 나오겠지만 선반 가공에서 칩이 나오지 않는 가공 방법은 하면 스피닝. 또 하나 knurling이 있습니다. Knurling. 뒤에 이제 선반 가서 볼 거예요. 선반 가공에서 칩이 나오지 않는 가공 방법은 spinning하고 knurling. Knurling은 뭐예요? 뒤에 선반 가서 봅니다.